와우.
연우 쭉! 쭉!
나이스. 골 받고, 골 받고.
나이스! 오! 형 점점 거리가 늘어나는데?
나이스.
오!
오.
오, 우리 연욱이 형 좋아.
뱅크슛.
아우! 와우!
와, 저걸로.
와우! 삼 점 슛, 삼 점 슛.
잘하네.
오! 어, 진호가 왜 안 오지? 진호가 늦참이었나?
진호 형도 슛 요즘 잘하시던데.
어?
진호 형도 요즘에 좋던데.
어, 진호 요즘 운동해가지고 애가 피지컬이, 피지컬이 갑자기 막 짱짱해져가지고.
점프 더 높아지는 것 같아요.
어.
와.
얘는 점프하면은 올라가서 좀 늦게 내려와.
체중 시간이 길어요.
어, 체육 시간이 길어, 걔. 멋있, 그러니까 걔 농구하는 폼이 멋있어. 진호, 진호 농구하는 폼이 멋있어. 나이스! 아하이!
나이스.
와!
오!
<laughs> 상현이 형 저 축구 유니폼 아니에요?
가까운 거리로.
아우.
나이스.
들어갔다. 어휴. <laughs> 진환이 형! 형 오늘 턱, 턱 조심해야 되겠어요. <laughs>
나이스. <laughs> 못 넣어.
지난번 화요일 날, 어, 아직 안 와봤, 거기 와봤었나?
안 와봤어요. 작년 봤었는데.
거기, 거기 화요일 날 처음에 경기하는데 주현이 형 그때 날라다녔어.
어.
진짜 내가 본 주현이 형 최고의 전성기야. 다 들어가고 득점 다 하고.
거기 어때요, 형?
어, 거의 괜찮아.
체육관?
짜, 이, 이쪽 코트가 좀 짧아.
폭도 좁아요.
어?
폭도 좁아요.
폭은 좀 넓은 것 같은데, 어, 넓어. 삼 점 슛이 이거보다 좀 더 뒤로 와 있어. 그리고 저 골대 뒤에가 더 넓, 더 들어가 있어. 그래, 괜찮아. 근데 이게 코트가 확실히 짧아. 그러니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겁나 빨라.
음.
나중에 한번 봐봐.
다음 주에 한번 가보려고요.
어. 거의 빡시게 뛰면은 다들 짐 빠져가지고 힘들어가지고. 첫 경기 때 존나 힘들었어, 사람들 다. <laughs> 너무, 너무 빨라가지고.
재밌을 것 같긴 한데 속도가 좋은데. 어.
어우, 오늘 연욱이 형.
어, 좋아, 좋아. 더블 스코어 넘는데 지금.
<laughs> 동현이 형 공 한 번 잡은 것 같은데. <laughs>
와, 오, 지금 오 분 만에 이십 득점이에요.
아, 진짜로? 아씨.
이십 대 구.
아, 지금 연두가 이제 지, 진호, 진호가 와야 되는데.
음.
지금 성욱이가 센터 혼자 보는 거긴 보는 건데.
와.
연욱이 형, 와. 가드, 뛰어, 연두색 때문에 뛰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.
아, 거기.
어, 뛰, 뛰시, 뛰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.
수비, 수비! 짧다.
<laughs> 빠르긴 빠르다, 진짜.
현우 빠르죠.
에, 너무 빨라, 제가. 빠르긴 빨라. 확실히.
현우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빠를걸요.
현우가 지금은 제일 빠른 것 같아.
플레이, 플레이!
빠른 것 같아, 확실히.
음.
저 핸드폰 있니? 한번 봐봐. 오늘 지금 진호 안 온다고. 아, 아, 아 됐어 됐어.
어, 저기 있어요.
진호 아예 아예 늦참인가?
늦참인 거 아니야?
늦참.
아이고. 나이스 형.
아유 형 확실히 확실히 넓어. 거기보다 확실히 넓어. 이거 지금 삼촌 여기까지가 지금 요 정도 요 정도 요, 요, 한 발자국 다 딱 흰색에서 저 정도 쓰리 쓰리도 여기 이 라인은 이 라인은 없어.
어디가 넓다는 거지?
네, 그 정도가 없어.
선정수 말씀하시는 건가?
그 정도가 없어. 이 정도가 확실히.
코트가 화요일 날도 가보셨어요?
내가 지금 보고도 누가 봐도 이게 넓은데.
아니, 안 가봤어.
거긴 뭔가 여기 여기가 좀 좁은 느낌.
야, 그, 그래서 빨리빨리 뛸 수밖에 없어. 다음 주 올 거야?
화요일이요?
응.
갈 것 같은데 형님?
다음 주 가면
다음 주 화요일부터 되는 거예요?
어, 다음 주 화요일부터 하면 뛸 수 있을 거야.
오늘 왜 안 돼요? 삼 일 차인데.
지금 묶였어.
웃겨?
여기, 여기 수술해.
어디요? 아 진짜요? 아 형 손가락 때문이 아니고?
손가락은 다음 주부터 올라올 수 있다고 해서. 안녕하세요.
어?
수술한 지 지금 한 삼 일 됐고. 사 일인가?
화면 어때요 형님?
아파.
아파요?
아, 근데 수면하니까 그거는 안 아픈데 아직 지금 머이서부나 실밥이서부나 그것보다 훨씬 나아.
포경 수술하는 느낌 아닌가? 아 포경 수술보다 아파요?
아니, 안 아파.
안 아파요?
어.
다행이네요. 한 마음 편하겠다. 애 다 낳고. 풀 수도 있어요 형님?
아니? 아, 할 수는 있다고 하던데 수술해야 될걸?
아 풀지
어려울 거야. 근데 요즘엔 다시 레이저술 지정하면 안 풀어질 거야.
음.
쉽게.
일부러 안 풀어지게 하는 건가?
이을 수가 없이. 근데 어차피 난 생각이 없어가지고. 뛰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신경 쓰여서.
혹시 <laughs> 터질까봐.
어, 위험해. 혼자서는 연습 겸 뛰어봤거든. 그래서 뛰어는 지가 넘긴 한데 혹시라도
아니 농구는 좀 무리한 거니까.
내가 살살 뛸 수 있다는 보장이 없어.
혹시 뭐 공이라도 맞을 수도 있잖아요.
어.
쓰리. 아. 아웃. 오, nice cut. Nice. 점수차가 너무 없어서 없다.
뭐야? 뭐야, 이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 정도니?
상대팀이잖아 지금.
삼십오 점이나?
어, 삼십오 대 십삼. 소규모로 계속 났어.
안 막았구나.
왜 뛰시는 분이 없어서 초록색깔이.
현우, 현우 형이 계속 넣었구나.
어, 현우 형도 하지 않았네 생각해보니까.
현우 형.
아니요, 장현우 말고.
큰 현우 형도 출첵했어요?
어, 한걸 봤는데 난?
못 봤는데?
그래? 아, 핸드폰이 쫓겨 있어. 삼, 이, 일. 수고하셨습니다. 공룡 좀 티.